And I don't really give a.
네, 안녕하세요. 아이리스 코인의 정주연입니다. 가장 안전한 코인 투자는요, 바로 아이리스 코인인데요. 오는 오월 구일 수요일에요. 이 큐씨티 당사에서 전국 예능인 노동조합연맹 협약식을 진행합니다. 투자의 가치가 좋다 보니 아이리수코인 가상화폐가 오픈이 되면 수익도 올라갈 것으로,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어디에 투자해야 할지, 또 안전한 가상화폐 거래소는 어디인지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. 또 가상화폐에서는 안정성이 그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요. 아이리스 코인은 인체에서 가장 복잡하고 또 정교한 섬유 조직인 홍채를 암호화하여서 더욱 안전하게 가상화폐를 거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안전하기 때문에 더 믿으실 수 있고 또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기대가 이 아이리스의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And I don't really give a.